주취람 씨 오다 죽을 예정.
나 한 대 맞으면 뒤질 피이긴 함. 조끼도 없고, 일가방이고, G36에 MP5에.
차도 없고.
차, 저기 있다.
큰일이네.
과연 누가 운전 잘지 개봉 박두두 등장.
이거 먹어요. 이거 먹어요. 이거 먹으라니까. <coughs> 이거 먹으라고요.
절대 차만 봐.
<laughs> 안돼.
출발 출발 출발. 바로 타자마자 출발.
타야?
F 누르면 시동 꺼짐.
F 누르면 뭐라고?
시동 꺼짐.
뒤에, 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니, 뒤에 총소리가 나가지고.
아니 W부터 떼 W부터 떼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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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W 때, W 때, W 때? 아, 아.
<laughs> Somebody help me.
<laughs> 아유, 괜찮아, 괜찮아.
Somebody help me.
괜찮아요.
괜찮.
<laughs> 아니, 괜찮아.
<laughs> 괜찮은. 아니 도로 놔두고 왜 이쪽으로 가는 거야?
도로잖아요.
오케이.
니모 면허 따지 마셈.
나 면허 땄는데?
큰일 났네.
맞아, 맞아.
난 이미 면허 땄. 아예 그 게임 운전이랑 실제 운전은 다르지. 에이, 드라이브나 하죠.
좋죠, 좋죠. 싸우는 것보다 빨리 죽을 것? 이게 뭐? <laughs>
아이, 안, 진짜 안 그래도 된다니까?
아니 도론데 설마 안 해.
그러니까. 도로에서 뭔 일이 나.
<laughs>
<laughs> 도로에서 뭔 일이 날 게 뭐가 있어요.
어떻게 이렇게 하지? 일부러 할래도 못하겠는데?
그리고 한 2-3 초? 2 초 뒤에 터질걸요?
아, 타이머구나.
네. 약간 파파파파 파파파파파 이런 시간이 필요해요. <laughs>
<laughs> 파바박 파바.
Good morning, 띵띵띵.
Good morning.
빠빠빠빠빠, 빠빠빠빠.
빠바바밥.
<laughs>
뭔가 닭 우는 것 같았어. 닭 울음소리 같았어.
<laughs> 빡빡빡빡빡, 빡빡빡빡.
아.
아, 맹렬란이네.
아.
빡빡빡빡 꺾여
전 아무 말도 안
빡빡.
빡빡빡.
했어요.
빡빡빡.
님 이러면 안 돼요.
가만히 있어 이 녀석.
다른 사람한테 관심 주지 마.
나와라 스킬 체크.
됐다. 더욱더 질투심 유발을 해야겠어.
스킬 체크 진짜 안 나온다.
어? 바로 옆에서? <laughs>
<laughs> 아, 나 진짜.
아우!
바로 옆에서 들리시다니. 이건 못 참지.
아이, 정말.
아직 안 걸려보셨다 했죠?
저 막걸리에요, 막걸.
저 막걸리가 좋아요.
아씨.
와우.
당신 미성년자야. <laughs> 당신 미성년자라고.
들켰다.
첫걸인데?
들켰다.
인성.
고돌이요.
당신 고돌이 아니요.
고돌이요.
고돌이 아니요.
고돌이요.
어, 맞네? 아님.
안개 어디 갔어? 무시 아니요. 고돌이란 게 이렇게.
어, 운다.
저기 저 옆에 붙어. <laughs> 마주보고 쳐야겠다.
<laughs> 씨발. 난 여기서 출래.
뭐야 얘는 나한테 깝주는데.
<laughs>
<laughs>
가둬놓고 춤추기. 약간 의식하는 것 같아.
아, 좀 근데 개섹시하다. 장난.
아, 혼자 이상한 거 추지 말라고.
어, 나갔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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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이상한 거 쳐서 나갔잖아.
<laughs> 개웃기네.
늦었네.